릴리아 kiting 봐야 돼요. 이거 릴리아가 계속 빙글빙글 돌리면
자, 여러분들 기말고사 성적 공개입니다. 사실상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서 저보다 성적에 솔직한 사람이 있을까? 중학교 생기부, 고등학교 생기부, 수능 성적 그것도 5번, 대학교 학점까지 성적이란 모든 성적은 다 깠어요. 진짜로. 최소 진짜 청년 정치인 후보 안 할 거고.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상황 설명. 여러분 되게 오랜만으로 느끼죠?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한번 조성일 <laughs> 거시경제이론이라는 수업에서 F를 받았어요. 그때 이후로 세계선이 바뀌어.
김민우의 학점은
조성일 씨! 조성일 씨! 조성일 씨! 원래는 제가 올해 졸업을 했었어야 돼. 이미 나는 안암을 떠났어요. 이 방구석에서 이미 떠났어요. 왜 와? 자, 2022년 2월 졸업이라고 내걸었어. 난 작년 방송에서. 근데 그걸 이미 그 약속을 어겨버렸습니다. 1년이 더 늘어난 상황. 왜 와? 전 F가 뜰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심지어 그 수업이 그 레전드 수강 신청, 요 수강 신청에서 얻어낸 과목 중에 하나야. 그걸 갖다가 놓쳤으니까 거기서 F가 떴다는 사실이 너무 가슴에 비수를 꽂혔죠. 자, 보시면은 와! 전필 거시경제이론 F. 그러니까 여기서 모든 세계선이 바뀐 거야. 그러고 나서 작년 겨울에 자, 휴학을 해요, 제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봐봐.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 3학년 2학기, 4학년 1학기. 이해가 되셨어요? 자, 그러면 나는 몇 학년인 거야, 지금? 대학교 4학년. 자, 그러면 대학교 4학년 1학기로 여기서 끝났고 작년 겨울 때 한 번 쉰 거야, 한 학기를. 이해가 되셨어? 그럼 4학년 2학기를 했어, 못했어? 못한 거야. 그러면 4학년 2학기가 작년 겨울에 안 꽂히고 어디로 와? 여기 오죠. 올해 봄으로 와요. 이번 수강 신청 영상 보셨죠? 그게 어떻게 됐어? 과목이 한 개였어. 그러니까 수업을 한 개 들었다는 거, 우리가 대학교에서 보통 등록금을 낸다면 350만 원 정도 되는데 평균적으로 그게 지금 수업을 하나 들었어. 이게 얼마나 옹졸한 6개월인지 여러분들은 모를 거야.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그 한 과목 성적이 나왔다고. 이렇게 빌드업한 것도 그 한 과목 성적이 나왔다는 거고, 지금까지 모든 성적. 여기 포인트가 뭐냐면 이때 슈바 계절학기를 들어요. 1학년 들어오자마자 올해 이뿔 맞고 계절학기 듣는 판단 뭐냐면 최소 김앤장이야. 이거 미친놈이에요. 자, 이런 사람이 거의 없어. 지금 여러분들 대학교 1학년 솔직히 많아. 미미미누. 자, 2학번 친구들 지금 이거 들어와가지고 이 더운 여름에 습기 가득 차가지고 곁땀 쌓이만큼 난 다음에 비대면 애들 앞에 지금 와리가리 지금 치고 있다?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판단이야. 이걸 왜 했냐면 이때는 뭐냐면 여러분들 진짜 갓생이야. 나 진짜로. 새내기였음에도 불구하고 파워풀했단 말이야. 정말 열심히 살았어 이때는. 근데 유튜브를 만나면서 점점 학점이 수직낙하예요. 자, 글쓰기 B뿔을 받았네. 아, 그때 그래, 글쓰기 이거 B뿔 받았다. 자, 글 잘 쓰는 사람이 말을 잘하는데 말 잘하는 사람이 글을 잘 쓰진 않아. 저는 그 논술 스타일이 아니에요. 연대 여러분들 제가 혐오하게 된 계기 아시죠? 연대 논술 3광탈.
연속 3강탈. 그래서 저는 이거 B뿔 인정합니다. 자, 글쓰기 B뿔 이거 인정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학년 졸라 열심히 살았어. 2학기는 아쉬웠지만 그래도 거의 4점대, 4점 후반대 유지하면서, 자, 그리고 대망의 2학년 1학기. 야, 그 발표. 이거 사회복지 2만 봐도 알아야지 얘들아. 미미미누 최고 조회수 영상. 이게 지금 레전드가 뭔 줄 알아? 그 발표하고 성적이 A뿔이 안 떴어. 이게 레전드야. 슈발, 이게 말이 돼? 유튜브 가산점이 들어갔다면 A뿔일 텐데 600여 개 영상 중에 최고 조회수 영상에 해당되는 발표에 지금 그 A뿔이 안 나왔어. 이게 레전드야 진짜. 이해돼? 아, 빅뱅은 이미 지나갔지. 빅뱅 어디야? 아, 동예철. 동양예술의 철학적이. 이거 A뿔 맞아주지. B뿔이 있네? 이게 어떤 느낌이냐, B뿔이 A 주긴 조금 애매해. 열심히 하는 척은 하거든? 출석도 다 와. 근데 이해는 졸라 못해. 그리고 시험 성적도 평균 약간 넘어. 그러니까 실수인 척 하는데 허수인 애들 검증하면 딱 B뿔이야. 아, 여기서부터 망가지죠. 자, B. 점점 떨어져. C도 나와요. <laughs> 갈등 관리와 협상. 그러니까 졸라 이기적이야 인간이. 전혀 갈등을 협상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종이의 집에서 저는 조폐국 이미 터졌어요. 내가 거기 갔으면 인정? 조폐국 관리를 할 수가 없어. 그러고 대망의 작년 이맘때였죠. 1년 전에 수모를 난 진짜 극복을 해야 돼. B뿔 B B F? F는 진짜 이거 받기가 어려워. 출석 일단 안 봤어. 그리고 시험도 기말 한 번으로 해. 그럼 웬만치 개꿀 수업이야. 기말고사 안 보러 갔냐고? 보러 갔어. 문제 안 풀었냐고? 풀었어. 등수도 내가 66명 중에 55등이었어. 그러면은 이거는 C는 받아. 솔직히 여러분들 이거 다른 학교 지금 학생들 말씀해 주세요. 이게 F가 나올 수가 없어. 문제를 안 풀고 백지로 냈으면 F야. 난 이때 이후로 충격받고 바로 휴학 때렸지. 아무튼 그래서 지금 평점 평균 4점. 이게 어차피 F 빠진 점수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4.0이에요. 4.5 만점에. 그래서 미미미누 4학년 2학기 성적 과연 몇일지 오지선다 가겠습니다. 1번 A+, 2번 A, 3번 B+, 4번 B, 5번 예측을 시작합니다. 자, 5번마, 자, 1번마, 자, 달리고 있어. 1번마, 2번마 달리고 있어. 2번마, 2번 A마, A마, A가 나올 것이다라는 성적이 지금 41%, 4번마 달리고 있으면 4번마, 자, 2번마, 2번마, 자, 2번마 36%, 자, B가 나올 것이다 28%, 자, A하고 B가 서로 2번마하고 4번마가 겨루고 있습니다. 자, 2번마, 4번마. 1번 A 플러스는 총 11%의 득표를 보이고요. A다 35%, B 플러스다 14%, B다 38%, C다 3%. 한마디만 할게. 내가 유튜브에서 이미지가 진짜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나 고대 나온 남자야. 너무 허수로 포장이 됐나? 과소평가 된 거가 조금 서운하긴 하네요. 아무리 오수라도. 그러니까 놀릴 땐 놀리고 이럴 때는 여러분들 진심을 보여줘야지. 이게 이러면 나도 서운해진단 말이야. 미미 4학년 2학기 성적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laughs>
릴리아 kiting 봐야 돼요. 이거 릴리아가 계속 릴리아가 돌리면 오래 당겨서 와, 이것도 역킬각을 봤어요.
계절학기 7월 중순에 끝납니다. 계절학기 성적도 나오는 대로 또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정말 늘 투명한 성적 공개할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기말고사 남으신 분들 파이팅 하시고 다 좋은 성적 받길 기대할게요. 유바.